대박아, 우리 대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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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아, 어이, 대박이, 대박, 대박, 안 돼, 안 돼, 안 돼. 대박이 안 돼. 대박 앉아. 대박이 앉아. 아유, 우리 대박이, 아유, 귀여워. 대박이. 어, 근데 빛이 별로 안 좋아서 우리 대박이가 잘 안 보이는데? 우리 대박이의 귀여움이 잘 안 보이는데? 어? 대박아, 맞지? 우리 대박이가 참 귀여운데 말이야. 어? 우리 대박이가 참 귀여운데 말이야. 대박이. 아하, 우리 대박이. <laughs> 대박아. 대박아. <laughs> 아, 우리 대박이. 어? 아, 진짜. 어? 우리 대박이 엄마 아빠 없어가지고 지금 외로워? 응? 외로워? 외로워, 외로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대박아. 대박아. 아이고, 우리 대박이. 아, 대박이의 귀여움이 잘 보이지가 않아. 어? 우리 대박이. 치킨, 완전 치킨이야, 우리 대박이는. 어? 아유, 귀여워. 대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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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박이. 아유, 막 털고 난리 났구만. 아, 우리 대박이. 대박아. 음, 확실히 웹캠으로 찍으니까 훨씬 더 화질이 좋은 것 같아. 아, 대순이는 지금 뭐하고 있을란가 모르겠네. 앉아! 대박, 앉아! 에헤. 이게 오토포커스를 해야 되나? 대박, 잠깐만. 오토포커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자. 아, 오토포커스를 켜놓으면, 오, 훨씬 낫네. 우리 대박이. <laughs> 어? 대박아. 야, 씨, 우리 대박이 왜 이렇게 귀여워? 어? 대박이 왜 이렇게 귀여워? 어? 근데 대박이 되게 그림자 쩐, 쩐다. 대박이 궁디. 아이, 궁디. 대박이 궁디.
아하, 우리 대박이 궁디. 아이, 귀여워. 아, 정말. 우리 대박이로 영상 찍으면은, 어? 내가 아주, 어? 부귀 영화를 바랄 수 있겠어. 근데 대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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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박이, 대박이, 아, 대박이. <laughs> 아, 대박아. 대박이, 대박이. 간식 먹을까? 간식? 아, <laughs> 간식? 아, 대박, 대박 기다려. 대박 기다려. 간식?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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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자, 대박아. 네가 좋아하는 뼈다귀다. 자, 먹다 남긴 거 있으면 마저 먹어. 아, 새끼 이거. 어? 먹다 남으면 바로 마저 무야지. 에? 아, 대박이. 아유, 대박이. 대박아, 앉아. 대박, 앉아. 어우, 잘했어. 우리 대박이 너무 잘했어요. 여기 손. 대박이 손. 손. 대박이 손. 아, <laughs> 아유, 잘했어. 아유, 잘했어. 아유, 잘했어. <laughs> 아유, 잘했어. 아유, 잘했어. 어? 우리 대박이 너무 잘했어. 우리 대박이 잘했어. <laughs> 아유, 완전, 어? 완전 귀여워. 역시 개는 이래야지, 어? 에? 개는 이래야 하는 법이야. 사람들은 말이야, 지금 대순이 어디 갔냐고 찾겠지만은, 원래 대순이는 내 개가 아닌데 <laughs> 말이야. 네가 내 개잖아, 어? 내가 네, 어? 사왔잖아. 존나, 어? 아, 아버지한테 혼날 거 감수하고. 어? <laughs> 근데 왜 니는 내 말 안 듣고 나는 대순이는, 아, 대순이 진짜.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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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귀여워. 아우, 귀여워. 에휴, 그래. 이거 몇 주 동안 니랑 같이 지내서 나는 좋다. 일단 니는 냄새가 많이 안 나고 털도 안 날리니까잉. 아, 잘생겼어. 그래.